안녕하십니까, 이재성입니다. 당근과 오이는 함께 요리하면 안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김밥에도 당근과 오이를 함께 넣으면 안 된다고 그러죠. 뿐만 아니라 당근과 무를 함께 넣어도 안 된다는 말이 있어요. 과학적으로 그렇다고. 방송이나 신문기사에도 자주 나오죠. 정말 그럴까요? 오늘 정말 과학적으로 생각해 볼게요. 소위 과학적이라고 하는 이유가 이겁니다. 당근에는 아스코비나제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서 그게 오이의 비타민C를 파괴하니까 안 된다는 거예요. 아스코르비나아제, 이게 뭘까요? 자, 비타민C의 화학 성분명은 ascorbic acid입니다. 한글로는 아스코르빈산. 그럼 아스코비나아제는, 자, 여기 끝에 붙은 아제는 효소라는 뜻을 가집니다. 그래서 아스코비나아제는 ascorbic acid, 즉 비타민C를 분해하는 효소라는 뜻? 근데 사실 분해라는 표현은 정확하지 않은 표현이에요. 그간 아스코비나아제라고 불려왔던 것은 사실은 비타민C를 분해하거나 파괴하는 효소가 아니라 비타민C를 산화시키는 효소거든요. 아스코비나제라는 용어는 사실 되게 애매한 용어예요. 뭘 어떻게 한다는 건지. 그래서 학술적으로는 거의 사용되지 않는 용어입니다. 유독 우리나라에서만 좀 언급되고 있는 것 같아요. 명확한 용어는 ascorbic acid oxidase입니다. 아스코르빈산 산화 효소. 그러니까 이 효소는 비타민C를 파괴하는 게 아니고요, 변화시키는 겁니다. 어떤 변화? 예, 산화. Ascorbic acid가 수소 두 개를 잃어서 dehydroascorbic acid가 됩니다. 그러니까 당근이 오이의 비타민C를 파괴한다는 말은 별로 과학적인 표현이 아니에요. 근데 당근이 오이를 망치는 걸까요? 에이, 비타민C 산화효소, 어디 이게 당근에만 있나요? 오이 그 자체도 있어요. 오이야말로 비타민C 산화효소가 있는 대표적인 채소입니다. 오이와 비슷하게 생긴 애호박 있죠? 여기에도 비타민C 산화효소가 들어있습니다. 같은 논리라면 애호박과 오이도 함께 요리하면 안 되겠죠. 뭐 그런 요리가 없긴 합니다만. 오이와 무도 함께 먹으면 안 되고, 당근과 무도 함께 먹으면 안 되고, 에이. 비타민C가 들어있는 채소는 비타민C 산화효소도 함께 가지고 있는 경우가 아주 흔해요. 오이도 당근도. 그러니까 당근이 오이를 망친다고 하면 당근이 좀 억울하죠. 자, 2008년에 일본의 학자가 발표한 논문입니다. 몇몇 채소에 들어있는 비타민C 산화효소의 활성을 조사했어요. 브로콜리, 호박, 시금치, 양배추, 당근, 마늘종, 무 이런 걸 조사했는데요. 그 중에서 비타민C를 산화시키는 활성이 가장 높았던 채소는 브로콜리였습니다. 당근의 2배가 넘어요. 시금치도 당근보다 높고요. 이 논문에서 조사되지는 않았지만 오이에도 비타민C 산화효소가 있다니까요. 당근과 오이 중에 누가 더 센지는 모르겠지만.
자, 당근, 오이, 시금치 이 채소들 모두에 비타민C 산화 효소가 들어있어요. 섞이건 안 섞이건. 이거 다 김밥 재료인데 이거 어떡하죠? 김밥에 들어가서 서로의 비타민C를 파괴하면? 아니요, 파괴하지 않아요. 변화시키는 겁니다. 다만 당근, 오이, 시금치를 같이 썰어서 마구 무치거나 또는 믹서에 넣고 웽 갈아버리면 비타민C가 산화되기는 좀 더 쉽겠죠. 그런데 말입니다. 이 산화된 비타민C는 나쁜 걸까요? 완전 쓸모없는 걸까요? 아니요, 그렇지 않아요. 산화된 비타민C는 우리 몸속에 들어오면요, 필요에 따라서는 다시 환원돼서 재활용되기도 합니다. 재활용에 밑줄 쫙! 우리 몸은 그런 능력이 있어요. 사실 채소나 과일의 비타민C는 수확되는 그 순간부터 조금씩 산화가 일어납니다. 채소, 과일 그 자체가 가지고 있는 비타민C 산화 효소가 작용하고요. 또 깨지거나 자르거나 상처가 나면 산화의 속도가 더 빨라집니다. 또 공기와 빛에 노출되면서 더 산화되고요. 그럼 어떻게 해야 이 비타민C의 산화를 최소화할 수 있을까요? 첫째, 미리 썰어두지 말기. 요리하기 직전에 썰기. 둘째, 믹서에 갈지 않기. 셋째, 짓눌러서 즙만 짜내는 것, 즉 녹즙이나 주스로 먹지 않기. 넷째, 가열하지 않기. 다섯째, 레몬즙이나 식초를 살짝 치기. 이러면 비타민C의 산화를 최소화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얻는 게 있으면 잃는 것도 있지요. 방금 말한 것처럼 비타민C만 지키려고 하면 편리함과 즐거움은 잃게 되는 거죠. 뭐 한때 좀 잃더라도 다른 음식으로 또 다른 방식으로 보충하면 되지 않을까요? 자, 오늘 얘기 정리해 볼게요. 첫째, 당근과 오이, 당근과 무는 함께 먹으면 안 된다? Nope, 안 되는 건 아닙니다. 너무 심각하게 생각하지는 마세요. 둘째, 당근에만 비타민C 산화효소가 들어있는 건 아니에요. 오이에도, 무에도, 브로콜리에도, 시금치에도 들어있어요. 그런 거예요, 채소라는 게. 셋째, 설령 섞여서 비타민C가 좀 산화되더라도 그게 독은 아니에요. 산화된 비타민C는 몸속에서 환원이 돼서 재활용될 수 있어요. 그러니 당근과 오이가 상극이라는 표현은 좀 지나친 표현입니다.
지금까지 한의학 박사 이재성이었습니다.